안녕하세요. 북두시민혁명군의 전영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재명의 시대가 저무는 것과 함께 자유우파의 르네상스 시대가 시작될 것인데 벌써 철 1억의 권력투쟁 혹은 분파투쟁이 자유우파 내에 시작되고 있다. 조금 빠르다. 그러니 아름다운 경쟁을 위한 여러 가지 방안들이 모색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이런 마음을 강의로 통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제 이재명이가 죽지 않는다고 하는데 죽지 않는 물건이 어디 있습니까? 달도 차면은 기울고 화무도 꽃이 피도 11일밖에 피지 않는데 어떻게 이재명이 자기가 죽지 않는다고 큰 소리를 빵빵 치고 있습니까? 그러면은 모든 어떤 교과서를 바꿔야 됩니다. 그러므로 이제 이재명의 시대는 저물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왜? 이재명이가 설계한 지금 자기의 거짓을 숨기려고 하는 모든 재판의 설계가 다 깨져버렸어요. 1심에서 이 제일 먼저 있었던 약한 사건에서 이미 다 깨져버렸습니다. 백현동 사건이 협박이 아니고 이재명의 판단이었다, 특혜라는 것을 1심에 이미 판결을 했습니다. 선거법 위반 사건에서. 위증교사 사건에 대해서는 구속 심사에서 이미 유창훈 판사가 밝혀놨습니다. 그러니 이재명의 시들은 저물었습니다. 그러나 주변 측근들이 이재명을 옹호하고 윤석열과 김건희 여사를 비판하면서 탄핵과 중도 사퇴를 주장하고 있지만은 이미 그것조차도 이재명의 1심 실형 선고로 인해서 의도를 의심받게 되는 겁니다. 자기가 방탄을 한다는 문제에 대해서 의심을 가졌던 국민들이 이번 선고로 이재명이 지 죄를 숨기려고 윤석열이를 죽이려고 하는구나라고 다 알게 됨으로써 이재명의 주장의 정당성의 근거가 상실된 겁니다. 아무리 그런 말을 외쳐도 국민들이 윤석열이가 좀 잘못하더라도 저놈이 지가 빠져나오려고 윤석열을 괴롭히구나 이렇게 국민들이 받아들인다는 겁니다. 그것으로서 이미 이재명의 시대는 저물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주변 측근들이 사법부를 성토하고 있지만은 그 집회라든가 그 최고위원회의에서 발언을 들어보면은 진정성과 열기가 전혀 없습니다.
이재명이가 박근혜에 대해서 했던 말을 다시 한번 우리가 되새겨 보면 이재명이에게 하는 말입니다. 박근혜에게 좋아한다고 했더니 정말로 좋아하는 줄 알더라. 이재명이가 측근들이 훌륭하다 훌륭하다 하니 정말로 훌륭한 줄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1심에 왜 그런 판결이 나오게 만드냐 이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아직 이재명이는 똥오줌을 못 가리고 있는 거예요. 옛말에 메뚜기도 한철이라고 했어요. 메뚜기를 때려잡지 않아도 시절이 지나면 모두 사라집니다. 그게 세상의 이치예요. 이재명이도 사라지는 거예요. 그리고 공산좌파들도 사라지는 겁니다. 자기가 죽고 싶어서 죽는 게 아니고 그 철이 지나면은 사라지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제 자유우파의 르네상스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희망이 싹트자말자 자유우파 내에서 철이른 권력투쟁과 파벌 싸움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굉장히 염려스럽습니다. 한국은 헌법에서 자유민주주의 국가라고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자유민주주의를 지지하는 국민들이 많아서 자유우파가 언제나 유리했습니다. 그러나 자유우파들이 오래 집권하면서 첫째, 과오가 많이 쌓였고, 둘째, 오래 머무르다 보니까 물이 섞듯이 부패했습니다. 셋째로, 이런 연유로 국민들이 자유우파에 대해서 구체제로 인식하게 되었고 새로운 체제에 대한 막연한 호기심이 생기고 있었습니다. 이런 국민들의 호기심을 자극하면서 새로운 이념인 것처럼 국민들을 속이고 사라져버린 종주국조차 버려버린 공산좌파, 즉 국가 간섭주의를 퍼뜨리면서 30년을 노력해온 공산좌파들이 그들의 이론인 진지론을 가지고 그 공산좌파 이론을, 이념을 설득하고 계몽하고 교육해왔습니다. 쉽게 말하면은 교육기관, 전교조의 그 진지 속에 숨어든 교사들, 언론노조, 예술연합, 민주노총, 등등의 다양한 조직들이 그 조직을 정비해 왔던 것입니다. 이런 조직을 통해서 학생들을 교육하여 세뇌화하고 언론을 자기들 유리하게 왜곡, 침소봉대해 왔으며 민주노총 등이 국가의 공산화라는 혁명의식으로 이 사회를 개조해 왔습니다. 이런 결과로 약 한 15년간 격렬한 처절한 이념전쟁에서 자유우파가 수세에 몰려버린 것입니다. 불법 탄핵을 일으키고 부정선거를 하고 언론을 강압해서 가짜 선동을 하면서 이 자유우파는 몰락해버린 겁니다. 이런 15년간의 공산좌파들을 경험한 국민들이 실망해서 다시 자유우파로 돌아오려는 지금 시기에 그것을 도와주려는 듯이 이재명 같은 불가사리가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이 자유민주주의의 르네상스 시대를 맞게 되었는데 이 자유우파들이 또다시 서로 싸우고 분파를 하고 이러면은 국민들이 아이고 안 되겠다, 자유우파는 희망이 없다고 하면서 다시 공산좌파로 복귀할 수도 있다. 이런 위험한 문제에 대해서 조금 더 고민하고 있지 않는 거예요. 왜? 곧 자유우파의 르네상스로서 자유민주주의 세력이 다시 부흥기를 맞는다는 이런 착각에 빠져가지고 자기 이기심에 빠져 있는 거예요. 이런 연출이 시작되면은 국민들은 자유우파를 영원히 버릴 것이다. 북두시민혁명군은 경고합니다. 정치는 연출입니다. 우리 자유우파도 잘 연출할 수 있습니다. 이 공산좌파는 그 조직 자체가 공산좌파가 이 움직일 때부터 인위적으로 조직을 합니다. 그러므로 공산좌파는 그 인위적으로 조직을 하기 때문에 서열이 있고 중앙집권화됩니다. 그 공산좌파라는 것은 국가를 혁명할 적에도 중앙집권화가 돼야지 국가가 국민들을 간섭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공산좌파는 서열화가 되어 있고 상층부의 지도부가 그 하부 조직까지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중앙집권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왜? 그건 처음부터 인위적으로 조직을 하잖아요. 당, 지부 조직, 당 조직, 이런 조직을 해나가기 때문에 서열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당 지도부라든가 그 공산좌파 그 연합체의 지도부가 서열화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지도부에서 시나리오를 가지고 연출을 해나갈 수 있어요.
그러기 때문에 정치 선동이라든가 선거 국면에서 공산좌파가 우위에 설 수 있는 겁니다. 일사불란하게 연출이 되니까 울어라 이러면 다 같이 울고, 만세를 부르라면 다 같이 만세를 부르고, 댓글을 달아라면 위에서 지령이 내려오면 다 같이 댓글을 달고 막 이렇게 움직이게 되는 거예요. 서열화가 돼 있으니까 다 피라미드로. 근데 자유우파라는 건 본래부터 그 자연 발생적이잖아요. 그리고 이념 자체가 자유분방하기 때문에 어떤 누군가의 연출 속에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자유우파는 연출이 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전 선동전이라든가 이런 투쟁에 있어서는 자유우파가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닙니다. 언제나 공산좌파가 이겨왔어요. 그 이유는 바로 이 조직의 인위성에 있습니다. 그래서 공산좌파는 분파가 일어나더라도 그 관리 속에 있는 거예요. 이 지도부에서 용인할 수 있는 선까지의 흥미진진을 용인하고 결정적인 분열에 지도부들이 그것을 정리해 주는 그런 시나리오를 가지고 언제나 그 국민들을 흥미진진하게 연출하는 겁니다. 그런데 자유우파는 그런 연출이라든가 혹은 관리되지 않기 때문에 분파작용이 일어나면은 그 어떠한 그 관리되지 않는 입장에 있기 때문에 굉장히 치졸하고 옆에서 보기에 두 눈 뜨고는 볼 수 없는 그런 볼상사나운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유우파가 분파작용이 일어나면 국민들이 다 돌아서 버립니다. 그런데 공산좌파는 그거를 아름다운 경쟁으로 싹 바꿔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연출 속에서 국민들이 감동이 일어나는 겁니다. 과연 우리 조직은 믿을만해. 근데 자유우파는 그게 안 됩니다. 그러니까 북두시민혁명군이 오늘 강의에서 주장하고 싶은 거는 이 자유우파의 르네상스를 맞이해서 이 중요한 시기에 이 자유우파도 국민의힘이라면 국민의힘의 당과 사회단체들이 미약하나마 연합체를 만들어서 지도부의 연출 속에 관리 속에서 선의의 경쟁을 하자는 겁니다. 즉, 룰 속에서 경쟁을 하자. 쉽게 말하면 축구에도 룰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름다우니까 우리 자유우파도 쉽게 말하면은 그 어떤 룰을 만들어 가지고 룰 속에서 경쟁을 하는 그런 길을 모색해 보자는 겁니다. 그렇지 않다면은 또다시 이 공산좌파들이 위기를 느껴가지고 죽기 살기로 또 선전선동에 나서면은 자유우파가 지금 거의 다 된 밥에 중도의 꿈을 꺾어버리게 되는 그런 불상사가 일어날 수 있다고 북두시민혁명군은 우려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자유우파 세력 그 자체 개개인에게도 불행일 뿐만 아니라 한국 역사의 반동, 즉 퇴행을 계속하게 될 것이다. 그러므로 자유우파 이 모든 세력들은 서로 협의체를 만들어 경쟁을 하더라도 룰 속에서 경쟁하고 관리 속에서 경쟁할 수 있는 길을 찾아보자. 이것이 북두시민혁명군의 간곡한 요청이고 부탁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자유우파의 르네상스 시대를 맞이하려고 하고 있지만은 아직 르네상스를 우리가 쥐고 있는 것은 아니다. 주도권을 쥐고 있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분명히 해두는 것입니다. 지금 공산좌파의 이념투쟁 속에 있는데 지금 이렇게 밀려나가면은 공산좌파들이 죽을 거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공산좌파들이 쉽게 말하면 궁지에 몰린 쥐로서 달라들기 시작하면은 또 자유우파의 꿈은 꺾이게 된다는 겁니다. 왜? 공산좌파는 서열화되어 있고 중앙집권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모두 죽기로 되어 있으니까 우리 죽기 살기로 싸우자 이렇게 나서면은 이 조직이 약한 이 자유우파는 또다시 그 선전선동에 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지금 현재 이 변곡점에서 경쟁을 하자 하는데 몇 가지의 룰을 가지고 국민들에서 공표를 하고 그 룰을 어긴 사람은 국민들에게 지탄을 받게 된다 하는 그런 사회적인 분위기를 만들어서 이 관리 속에서 경쟁을 했으면 어떨까 하는 그런 부탁을 드리고 이 방안에 대해서 이 자유우파 지도자들이 서로 회의를 해서 방안을 만들어 주었으면 좋겠다. 이것이 북두시민혁명군의 오늘 강의 주제입니다. 즉, 이 앞으로 대권을 향해 나가는 정권 재창출을 해 나가는 방향에 있어서 서로가 분파작용으로 싸우고 볼상사나운 모습을 보이지 말고 그 싸우는 것을 권투 룰을 만들어서 하자는 겁니다. 이런 입장을 이 자유우파 지도자들이 깊이 숙고해 주실 것을 북두시민혁명군 유튜브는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공산 좌파들이 괴멸하고 또 자유우파의 르네상스 시대를 맞이하는 데 있어서 중도의 꿈이 꺾이지 않게 아름다운 경쟁이 될 수 있는 방안을 우리 자유우파 지도자들이 만들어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으로 강의를 드렸습니다. 북두시민혁명군 유튜브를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